내가 취해도 미치코는 이긴다. 어?
흥분 어디야?
해줘! 나이스!
나이스! 총까지! 흥분!
생방이 채널을 안 뜬다고요? 그럼 어떻게 들어왔어요? 야, 네 elbow 쳐봐. 유튜브에.
아까 떴어.
떴대요.
아, 지금
뭐야. 여자랑 술 먹었네.
뭘 여자야, 이씨. <coughs> 쉬쉬하는 거 안 뜬다고?
뜨는데?
뜬대요.
나한테 떠. 일주일 방송이라고.
오케이. 자, 갑시다. 여러분, 게임에 집중합시다. 자,
야, 졌다. 나 아랫벽.
나 아랫벽.
내가 아랫벽인데?
나도 아랫벽인데?
뻥이야. 난시.
뻥이야? 나도 아랫벽 아니야? 나 묘지.
너 요즘 아랫벽 젠이란 거잖아.
응. 어, 나 오늘 씨. 형 조졌어. 나 레카오.
나 비켜, 비켜, 비켜.
나 오래 못 버팀.
감시야 뭔데?
미치코.
지코 환장하겠네.
조졌다.
보여주나?
오!
팽타면 바로 말해줘.
내가 취해도 미치코는 이긴다. 어?
어? 지금 근데 한 가지 소식이 하나 있어.
뭐?
무로가 해독을 아예 안 하고 있어.
쉬. 잠깐만.
흥분 어디야? 레이전? 이제 무로가 보여줘야 돼.
물어 보여줘! 뭐야, 보여줘. 지금! 아.
아,
아, 이러면 게이드. 빠졌다. 빠졌어.
아버지 가냐?
어. 아, 나 지금, <laughs> 씨. 아니야, 이거 형 몇 퍼야? 이길 수 있어.
나 기지 99.
내가 좀 버텨야겠다. 근데 한번 빠져가지고 천천히 살려고 하면 될 것 같은데?
흥분클 근데 80초밖에 안 될걸?
나 총이 있어. 지금 써야 돼, 어차피.
지금 아니면 다 꺾긴 해.
나이스.
줄은 되겠지?
옹추 가자. 아이, 미친.
총 못 쏘고 가겠다. 마지막에 총 쏴서 흥분이라도 빼자 이거. 빼, 빼자.
히든 카드를 들고 오긴 했을 거야. 중간벽 좀만 오지 마.
이렇게.
어딘데, 동선?
나 짝집. 이거 1시 안 칠 듯?
오케이. 어디야, 정확하게?
나 1시.
한시.
무승부다, 이거는.
아, 구출 못 봐.
아이씨. 형한테 갔는데? 근데 흥분 빠졌어. 맞고 뛰면 될 듯?
아니야, 히든 카드 좋은 거 같은데.
아니야, 흥분 안 들었어. 흥분 한 10초 남았어. 뭐 누가 왔는데?
야, 무라, 너는 해독해, 제발. 졌다, 이거. 저도 해독기 빵 풀어겠지, 뭐.
Nice. Nice.
풀 커버 해볼까? 아니면 총 먼저 쏠까?
Full cover 해줘, 풀 커버 해줘. 생명, 나이스. 생명 끊어, 생명 끊어, 생명 끊어.
오, 나이스.
나이스. 생명 안 된다. Nice, nice, nice. 오케이.
어? 이거 좀 큰데?
이거 됐다. 아니, 아니야, 이거 무조건 못해.
기다려봐. 기계 좀 돌려볼게. 동선 어디야?
동선 센터에서 짝집죠?
기다려봐. 발자국 홍돈 좀 주자. 아니네. 야, 일단 기계 돌린다. 돈 필요할 때 말해.
오케이. 아, 근데 나 지금 살짝 뭔가 사리분별이 안 되거든?
동선 어디?
1시, 1시.
가는 중.
생명 끊었다. 1시에서 저기 1시 끝 판자로 빠질게.
총 쏴볼래, 지금? 오케이. 야, 이게 뚝배기가 아니야? 암만캠. 괜찮아, 무로가 있어, 우리에겐 아직.
해줘! 나이스!
나이스! 총까지! 흥분! 이제 보여줘야 돼, 이제 보여줘야 돼.
형 해독해봐. 일단 해독해봐. 해독해봐.
오케이, 오케이. 야, 야, 조향사 어디 잡고 있어?
중간벽?
성당? 성당이다. 나 기계 끝남. 한 번만 더 보여줘.
오! <laughs> 나이스! <laughs> 이거 이겼다, 이겼다.
너 어디야, 동선? 너 동선 어디야? 너 동선 어디야?
아, 이거 이겨서 들 거야, 들 거야. 어?
아니, 안 들어, 안 들어. 너 쫓아간다.
나 짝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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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집.
딱지 가는 중.
어, 미친.
딱지 창대 넘을 수 있어?
어, 넘었어. 짝집 아니야, 지금.
가는 중. 딱지 안쪽 왔어.
짝집 상태 넘는다.
창대 맞게 해줄게, 여기서.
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.
야, 거의 아드각이다. 조금만 더 버티면 돼, 조금만.
이겼어, 이겼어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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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길막 안 돼, 거기. 어, 나이스.
돼.
나이스.
너 최대한 거리 벌려봐. 이제 간다, 이제 간다. 기계 문대가
빠세.
야, 켜. 나이스. 흥분 쿨이거든, 아직.
어, 나 이거 무조건 뭐지?
야만이랑 한시 하고 있어.
무조건 뭐지?
오케이. 나 기계 레카 땀.
오케이.
어디서 그래야?
지금 센터.
레카 문 열리고 한시도 곧 열려.
죽었다. 아이. 아, 다행이다.
에이, 뭐 이겼다, 이겼다.
무릎 잘하네.
무라 보여줬다, 그래도.
무릎 잘했다.
1등값 하네. 어야, 좆됐다, 이거 문 안 열려.
아니야.
안 열려, 안 열려, 안 열려.
거짓말 하지 마.
야, 진짜 뻥 안 치고 방금 열렸어, 진짜로.
<laughs> 이었으면 됐어.
오케이.